네, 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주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고요. 음, 네, 뭐 단순 비교 정도로 되는 문- 되는 보기들이 많아서 네. 어, 이 문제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뭐 하나씩 보면서 여기서 찾아가는 것보다는 어, 자료를 쭉 보면서 이렇게 가는 방향이 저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보다는요. 이거보다는 왜냐면 어, 이렇게 하다 보면요. 예를 들어서 광, 뭐 이런 어떤 하나에 관련된 것이 단순히 하나만 아니라 뭐 두 개, 세 개 나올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 어, 이런 식으로 보다 보면은 어, 한 두 개 정도 맞다고 보고 어, 옳다고 하고 넘어갔다가 어, 또 틀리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거보다는 쭉 읽어나가면서 맞는 부분을 찾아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보면요. 결과를 발표했다. 이점 광고산업 규모는 해네요. 어, 여기 나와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어, 이걸로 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광고사업자 취급액 현황이니까요. 여기도 취급액 현황이고 여기도 취급액 현황이니까. 자, 그 다음은요. 전년 대비 사 점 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어, 여기네요. 전년 대비 사 점 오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네. 대략 오 퍼센트 잡으면요. 어, 대략 팔 정도 되니까요. 대략 백칠십이에 뭐 백삼십삼 되니까 오 퍼센트를 잡았을 때가요. 사 점 오면 충분히 맞을 것 같습니다. 오 퍼센트일 때 거의 비슷하니까. 네. 광고사업체당 취급액 역시 증가했다 했는데요. 뭐 이거는 어, 워낙 사업체 수는 거의 증가가 없고 취급액은 증가가 많기 때문에 뭐 쉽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보면요. 업종별로 살펴보면 광고대행업이 육조 육이삼구 여기 나와 있네요. 전년 취급액의 삼십팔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으나 취급액의 전년 대비 증가율 온라인 광고 대행업이 십육 퍼센트 이상으로 가장 높다 했네요. 온라인 광고 대행업이 취급액의 전년 대비 증가. 계산 굉장히 계산이 까다롭습니다. 더군다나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눈으로 본다면 어느 정도 쉽게 알 수 있지만 일단 다른 거, 다른 것은 크게 증가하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으니 여기에 이제 어, 십육 퍼센트 이상 증가해야 되느냐를 확인해야 되는데 상당히 까다로운 보기입니다. 계산이 두 개나 필요하고요. 여기에 있어서. 그러면 일단 패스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른 걸 먼저 볼 수 있으니까요. 아직. 그 다음 이천십팔 년 기준 광고사업체 매체 광고 규모는 십일조 삼육이억 원 어디나요? 어, 매체 광고 비중 어, 여기 있네. 여기 나와 있고요. 매체 서비스 여기 있고요. 매체 광고 비중 방송 매체는 사이육육 여기 있고요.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해서 그 다음으로 인터넷 오 개 인쇄 순서대로 쭉 가고 있네요. 인터넷 삼조 팔팔삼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육 퍼센트 이상 증가했네요. 전년 대비 어디? 아, 여기, 여기서 할 수 있겠네요. 인터넷 매체 전년 대비 육 퍼센트 이상, 육 퍼센트면요 대략 뭐 육 퍼센트면요. 어, 삼 조니까 삼백, 천팔백억 정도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육 퍼센트 이상 확실히 어, 알 수 있겠고요. 아니면 천팔백이 아니라 육, 삼, 십팔이면 뭐 거의 이십일, 뭐 이십이 정도 되겠네요. 어, 그런 건 하더라도 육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는 걸 알 수 있겠고요. 특히 모바일 취급액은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해요. 모바일 취급액 여기 어, 이것도 쉽게 확인할 수 있겠네요. 이십 퍼센트는 계산이 쉬우니까요. 뭐 오분의 일 해도 되고 이 하면 뭐 대략 삼십 정도. 그러니까 뭐 백칠십인데 백칠십칠 거의 되는데 여기는 백칠십칠에 구십육이 더 붙었으니까 뭐 맞겠고요. 한편 간접 광고 취급액 전년 대비 십사 퍼센트 이상 증가하여 천이백, 여기도 십사 퍼센트. 뭐 지금 계산이 까다로울 수 있으니 이걸 생각한다면 뭐 이거만 낫다 생각한다면 먼저 봐도 되겠고요. 하여튼 뭐 이것과 비교해서 비슷하다면 뭐 어느 거를 보든 볼 필요는 있겠네요. 일단 패스할 수도 있겠고요. 네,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숫자가 어느 정도 떨어지는 부분이라 백십에 사십사 정도 하면 백오십사니까 어, 아마 어, 뭐 이, 일, 일, 이, 육, 이 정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증가한 거 맞을 것 같고요. 그중 지상파 티비와 케이블 티비 간 비중의 격차는 오 퍼센트 이하로 조사했다. 오 퍼센트 포인트 이하로 조사했다 했네요. 여기 부분이죠. 여기 부분. 자, 이걸요 일일이 몇 퍼센트씩 구할 게 아니라 격차만 확인하면 되잖아요. 격차가 얼마인가요? 격차가 칠십오인데 이게 오 퍼센트 포인트 이하인지만 보면 되죠. 기준이 뭔가요? 여기는 천이백칠십이요. 천이백칠십이요. 자, 천이백칠십에 칠십오면요. 대략 보더라도 오 퍼센트보다는 훨씬 높죠. 오 퍼센트는 뭐 육십삼 점 오 정도 되니까요. 오 퍼센트 이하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삼 번이 틀렸습니다. 그러면 여기라는 게 여기 좀 까다로울 수도 있으니까요. 본다면요. 그리고 이쪽도 계산하지 않고 넘어갈 수 있었고요. 네, 제가 따로 계산하지 않겠습니다. 네. 웬만하면 해, 하려고, 하라고 하려고 했는데 뭐 아무리 봐도 여기서는 실전에서 이걸 굳이 일일이 계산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십육 퍼센트가 아니라 만약 십육 점 육으로 나왔다면 뭐, 아니요, 십육 점 육인가요? 어, 십육 점 육이면 이제 육분의 일로 계산하면 되는데 십육 퍼센트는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고요. 뭐 삼십팔 퍼센트도 뭐, 어, 사십 그리고 빼기 이로 구할 수는 있는데 어, 하기보다는 어, 뒤를 먼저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문제 십오 번의 정답, 어, 삼 번 확인할 수 있겠네요. 네, 삼 번이었습니다.